자, 몇 번?
사십 번이요.
사십 번 봅시다. 사십칠 쪽에 사십 번. 사십칠 쪽에 사십 번. 자, 에프엑스가 뭐라고 했지? 시그마 n이 일일 때 십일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.
늦었어요.
자, 이렇게 했네요. 이거에 대하여 에프 일 더하기 f prime 일의 값을 구해주시오 라고 했어. 얘들아, 어렵지 않다. 자, 요거부터 풀어 써볼게, 얘들아. 어, n이 이거 뭐야? 일 항부터 십일 항까지의 합을 구해달라 라는 얘기잖아요. 맞죠?
네.
예. 그럼 n이 일이면 얘 뭐가 됩니까? x의 영 제곱 맞아요, 여러분들? 이게 첫 번째 항이겠지, 맞지?
네.
n이 일일 때 n이 이면 x의 일 제곱 플러스 여기까지겠네. 자, 그래서 x의 영 제곱은 그냥 일로 바꿔 써도 되겠어요, 얘들아?
음.
네, 요거네. 요겁니다. 끝났지? 자, 에프 일 너무 쉽잖아. 에프 일은 이 x에다 일 집어넣는 거야. 일이 몇 개 더해지는 거야?
음.
어, 열한 개 더해지니까 십일. 에프 일은 십일. 인정?
음.
인정? 자, 그 다음에 f prime 일은 그럼 f prime x를 구해야지. 얘는 없어지고 얘는 뭐가 돼요? 일. 얘는 이 엑스, 삼 엑스 제곱, 사 엑스 세제곱, 어, 오 엑스 네 제곱, 어, 육 엑스 오 제곱, 칠 엑스 육 제곱, 어, 팔 엑스 칠 제곱, 구 엑스 십, 어, 구 엑스 뭐야? 팔 제곱. 예, 맞죠? 예. 그 다음에 예, 십 엑스 구 제곱까지 이렇게 되겠네. 이게 f prime x겠네. 인정?
네.
예. 자, f prime 일은 그럼 어떻게 되지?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일부터 십까지의 합 맞습니까, 여러분들? 요 정도는 외우고 있죠?
음.
이거 얼마야? 오십오. 이렇게 외우고 있죠?
네.
네, 하도 많이 해서. 자, 일이랑 십 더하면 십일이고 이랑 구 더하면 십일이고 예, 십일이 다섯 개 있으니까 오십오. 됐어요?
음.
아, 이렇게. 자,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됩니까? 십일 더하기 오십오, 즉 육십육이 정답이 되겠다. 이해됐습니까?
음.
네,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.
오십.